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식으로 닭가슴살 샐러드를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거기에 들어갈 재료들은 오늘의 주 재료인 닭가슴살, 생강, 월계수잎, 통후추, 맛술, 양상추, 새싹채소, 블루베리, 통조림에 든 파인애플 이렇게 들어갈 오늘 재료입니다. 닭가슴살은 이렇게 손질하실 때 식초나 매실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물에 이렇게 담가 두시면 더 깨끗이 닭 냄새도 제거가 되고 하니까 손질 그렇게 지금 해서 된 닭가슴살을 좀 크다 싶으면은 이렇게 절반으로 잘라도 되는데 저는 오늘 그냥 이렇게 통째로 삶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닭을 손질하실 때는 언제나 도마 같은데 이렇게 자르고 할 때 잘 씻어줘야 돼요. 이렇게 차가운 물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제 햇볕에 말리거나 또 뜨거운 물을 한번 부어줘야 이렇게 나무 도마 같은 경우에는 살균 같은 그런 작용을 하니까 이런 생닭 손질하실 때는 항상 그거를 이렇게 신경 쓰셔야 돼요. 생닭 이렇게 400g을 먼저 이렇게 냄비에 넣고요. 후추 한 20, 30알, 먼저 물을 붓고 물은 이렇게 닭가슴살이 물에 잠길 정도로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올리브유 두세 잎, 생강은 얇게 편 썰어서 생강 이렇게 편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맛술 2스푼 이렇게 넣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닭가슴살이 익을 정도로 삶아 보겠습니다. 샐러드에 넣을 파프리카를 한번 썰어 볼게요. 너무 크게 말고 얇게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서 파프리카도 준비해 주시고요. 닭가슴살 삶은 지 지금 한 15분 정도 이렇게 됐는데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통후추, 월계수잎, 또 생강, 맛술을 넣어서 닭가슴살 누린내 나는 걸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한번 넣고 끓여보시면은 닭가슴살에서 정말 약간 좀 고소한 냄새도 나면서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요. 한 5분만 더 끓여주시면 다 익을 것 같아요. 20분 정도 이렇게 삶았더니 닭가슴살이 잘 삶아진 것 같습니다. 닭가슴살이 식을 동안 양상추를 밑에 이렇게 손으로 잘게 찢어서 준비해 볼게요.
이렇게 잘게 짝짝 이렇게 찢어주면 양상추를 먼저 이렇게 깔고요.
양상추에는 이렇게 식이섬유가 많으니까 많이 드셔주면 변비에도 예방이 되고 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하니까 아삭아삭하니 보기만 해도 맛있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에 파프리카도 이렇게 색깔별로 예쁘게 이렇게 썰어놓은 파프리카도 요즘에는 이렇게 색깔별로 다양하니 나와서 완전 칼라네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파란 새싹 야채를 군데군데 이렇게 올려주시면 닭가슴살이 이제 식었나 모르겠네요. 네, 어느 정도 이제 다 좀 식어서 이렇게 손으로 잘 찢어지니까 짝짝 이렇게 찢어서 먹기 좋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찢어서 얹어주시면 됩니다. 닭가슴살에는 다이어트 하면은 대부분 닭가슴살을 이렇게 떠올리는데 꾸준히 먹기가 이렇게 좀 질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까 통후추 넣고 월계수잎, 생강, 맛술 넣고 끓이면은 정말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 날 정도로 이렇게 맛있는 닭가슴살이 되거든요.
이 정도로 이제 얹어주시고 여기에 끼얹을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통조림에 든 파인애플 이렇게 세 쪽을 넣고요. 국물도 조금 한두 스푼 넣어도 이렇게 맛있거든요. 파인애플은 이렇게 이제 소화 효소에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고 또 다이어트 하신 분들도 드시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는 장수식품으로 이렇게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이렇게 꼽힐 만큼 좋은 성분이 이렇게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안토시안 이렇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특히 눈 건강에 이렇게 많이 도움을 주고 또 변비나 혈관질환, 노화에 이렇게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한 두 조금 정도를 넣어주셔야지 이렇게 어느 정도 간이 또 이렇게 맞아서 이렇게 상큼한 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집에 이제 이렇게 콘 있으면은 한 두세 스푼 정도 옥수수 콘도 함께 넣어서 이렇게 갈아서 드시면은 또 이것도 색다른 맛이 납니다. 옥수수 콘 한 3스푼 넣을게요. 여기에 설탕도 한 이제 달게 드신 분들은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저는 이렇게 반 수저 정도만 오늘 이렇게 원당으로 설탕 반 스푼 넣고요. 사과식초 3스푼 정도 이렇게 하나, 둘, 3스푼. 여기에 저는 이제 매실을 한 2스푼을 함께 넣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믹서에 한 이렇게 30초만 돌려줄게요. 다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좀 맛을 보시면은 요때 이제 좀 달콤한 설탕을 좀 더 넣고 싶다 하면은 조금 더 넣어서 한 번만 돌리시고, 좀 식초를 더 넣고 싶다 할 때는 또 식초를 조금 넣어서 한 번만 살짝 이렇게 돌리시고 우유에 이제 끼얹어 주시면 됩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샐러드에 맛있는 건강식 샐러드가 우유에 이렇게 끼얹으면은 정말 건강한 샐러드가 됩니다.
건강식 닭가슴살 샐러드가 됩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고 맛있게 보이네요. 이렇게 좀 남은 샐러드는 또 이렇게 통에다가 냉장고 넣어놓고 또 야채 있으면은 끼얹어서 이렇게 하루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식초가 들어갔기 때문에 변질이 안 되더라고요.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아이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닭가슴살이 전혀 퍽퍽하지도 않고 고소한 맛도 이렇게 나면서 아삭아삭한 양상추와 또 파프리카 소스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보는 시각으로도 이렇게 맛있게 보이지만 정말 맛있습니다. 단백질, 식이섬유, 또 이렇게 눈에 좋은 블루베리, 소화효소인 파인애플, 이렇게 정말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한번 집에서 온 가족이 만들어서 드시면은 정말 건강식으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건강식으로 맛있는 닭가슴살 샐러드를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